오늘 하나로도로 개통식 하는 날입니다. 준비 중입니다. 준비 중. 토요일날 9시 개통일. 오늘 1시 30분에 개통식하고 내일 토요일부터 정상적으로 이제 도로가 뚫려가지고 운행이 되는 겁니다. 오늘 익산 연무 IC, 익산에서 연무 IC까지 가는 도로, 하나로도로 개통식을 하는 날입니다. 네, 개통식을 하는 날입니다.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따, 바람 되게 세게 부네. 너무 추운 거. 하필 오늘 같은 날. 네, 오늘이 12월 17일 금요일 날입니다. 금요일 날. 네, 몇 년간의 고생 끝에 이렇게 드디어 하나로 익산 연무간 하나로도로 개통식을 한답니다. 한 11시 넘었는데 오후 1시 반부터 이렇게 여기에서 공사 관계자, 시장님, 아이고 날 추가지고 큰일 났네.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무대를 꾸며놨습니다. 이렇게. 어우, 드론 날려보려고 했더니 못 날리겠네. 아, 이렇게 지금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빛나는 보석처럼 아름다운 곳 소동과 평화 사랑했던 곳 영원한 사랑이 이루어진 곳 아리랑 오 아리랑 익산 아리랑 아리랑 오 아리랑 익산 아리랑.
아이, 저거 안 타도 괜찮아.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익산의
알고 있는데 정말 반갑고 유방님께서 상수신다니 자자자자 자자자자자 동갑니다. 허리에 손에 게다가 그들까지 하실 것이니. 아.